와! 저건 뭐지? 옆에 있는 거?
그러게, 뭐 누가 뭐 흘려놨는데 우리 저거 먹으러 가자, 레비. <laughs> 저거 먹자.
그거 버린 거다 지지다.
버린 거야? 아, 그래?
뭔데? 뭔데?
아야.
맛있는 거면 어떡해? 아!
자식들은 템이 좋아서 밀리지가 않는다.
<laughs>
귀엽다. 근데 혼자 있어, 불쌍하게.
누가 저런 좋은 아이템들을 준 거야? 자식들, 난
그 베르티안님 이리 와보시게.
카이론도 애교 떨어봐. 카이론도 애교하면 돼.
무슨 일인가?
거렁뱅이 아버지. <laughs>
아니 이게 무엇인가?
거렁뱅이 막 애교 부리면서
여기 있네. 자네도 가져가시게.
아니, 고맙네.
용돈 주세요 하면 돼.
그래, 카이도 애교 부리면서 용돈
잘 쓰도록 하지.
맞아.
달라고 해봐.
아니 아빠, 카이한테 애교를
한번 해봐.
응?
시켰어야지.
한번 해봐.
저건 무기고 돈은 따로지.
그런가?
한번 해보슈.
카이는 돈 많은 거 아니야?
엿이나 먹어라.
이 자식이 진짜.
꼬우면 때려보든가.